근데 슈뢰딩거가 뭐야?
처음 뵙겠습니다.
아직 열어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야.
크크.
어, 나도 바지를 까기 전까지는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른다.
남잔지 여잔지 모르는 거야. 음.
그래서 슈뢰딩거.
어, 우리 방송 끝난 다음에 만져보자.
어?
<laughs> 만져보자.
여기를?
어, 이렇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남자 아니야?
제가 여기서 단 오 분간! <laughs> 단 오 분!
안녕, 유튜브 구독해.
구미씨, 네. 포크도 가져오셔야 돼요.
들 계획이 있으신가요?
진짜 많이 힘들구나, 보면.
자꾸 무민한테 마운팅을.
아, 왜 어? 아, 왜요?
성공을 기원하며 발전을 기원하며 성기!
어, 야,
귀여워.
야! 내가 봤을 때 언니 쿠빈이 언니랑 놀면 안 될 것 같아.
음.
나 약간
이간질을 하네?
쿠빈님, 승모 대 목주름, 신체적 결함 둘 중 하나 선택하신다면 어떤 고르시겠어요?
말 심하게 하네? 신체적 결함이 뭔 소리야?
야, 진짜 쉽지 않은 결함이네요.
음.
에?
근데 솔직히 승모가 좀 더 괜찮아.
장점을 얘기해줘.
일단 승모는 세 보이죠?
목주름은 약간 귀여워 보여.
그건 아니야.
음, 그건 아니야.
음.
어, 왜지?
하나 있어. 레이싱 할 때 에어백 작용.
음, 맞네. 아, 이게 용수, 용수철처럼
아, 올해 맞아요. 올해 올해 좋아요.
합니다.
박아도 이게 약간 띠용 약간 이렇게 되겠네.
음, 음, 음.
좋다, 야.
그거 괜찮은 것 같아.
난 목이 짧거든.
어, 그러네?
나 목이 굵고 짧아.
너도 중단발하면 그럼 엄청 잘 어울리겠다.
소리야.
목 길어 보여, 이게.
아, 진짜?
음, 딱 요 정도까지.
그렇구나.
나도 승모 때문에 여기까지만 목이잖아. 근데
아니야, 언니 목 길어.
쿠빈이 완전 음지야.
고마워요.
홍대에서 만났거든? 그래가지고 놀다가 쿠빈이가 갑자기 그럼 뭐 우리 인생 네컷이나 박으러 가자 이러는 거야.
그게 왜?
그러니까 그게 왜?
난 처음 들어봤거든, 그런 표현을.
야, 우리 저기 뭐야. 인생네컷 한 잔 박자. 아니, 왜? 아까까지만 해도 멀쩡하네. 왜 내가 말하니까 왜 웃어?
그래가지고 내가 박으러 가자가 뭐야? 우리 여자잖아 이랬더니 가자 이러고. <laughs>
아, 진짜! 비방용을 이걸 얘기하면 어떡해.
나.
사장이 박자하는 건 뭔가 달라.
이걸 깔지 몰랐네.
누가 나한테 승모 많이 낮아지셨네래. 되게 자존심 상해요. 죄송한데 저희 안 낮아졌어요.
아니, 근데 그런 거에 약간 자부심 안 가져주면 안 돼?
<laughs>
내가 승부심 있어.
아, 진짜?
여긴 있어.
음, 그래서 내가 천하제일 승모대회 이번에 열거든.
어, 어, 나도 목주름 대회 열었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응.
있어?
아니, 꽤 많아.
아니, 아니가 궁금해서.
목주름은 되게 평범한 거야. 늙, 늙으면 다, 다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만한 사람이 있어? <laughs>
유아의 연봉
근데 우리
늙으면.
승모 각도가 같아요.
어머니보다 많은 것 같긴 해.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소리야.
뽀구미는 그렇군요. 이제 목주름 서른 줄 정도 생기겠네요.
아, 나이테야? <laughs>
헐, 되게
쿠빈
나이만큼 생기는
멋지다.
잘생긴
건가?
응?
오랑우탄 닮았는데.
멋지다.
잘생긴 오랑우탄은 뭐야? 욕찬 감사합니다.
근데 쿠빈이 항상 보면 댓글에 그런 거 있다? 잘생겼어요.
응, 그거 내가 잘하는 거 같아.
아,
아, 그러니까 이분 자꾸 난다니까. <laughs>
오늘 혹시 사신방송인데 내가 괜히 낀 거 아니야?
이렇게 보니깐 털털, 청순, 그냥 구미?
뭐야, 내가 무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좋다.
왜?
어, 이름도 비슷해. 쿠빈 무민.
어, 너무 불쾌해요. <laughs>
나 근데 그거 봤어. 뭐 우리 애기 때 하던 게임 중에
쿠비님, 유후님.
음.
친구들이랑 얼음땡 게임인데
방송 중 잡담이 흥건해졌을 때
아, 바나나
요즘
친구들에게 그걸
껍질 게임?
어 요즘에는 바나나 껍질 게임으로 한대.
보여주며 자랑하는 역캠의 심리는 뭘까요?
얼음땡으로 안 하고 바나나 하고 옆에서 껍질을 벗겨줘야
바나나!
헐!
이게 이게 풀려난대.
야하다.
그니까 근데 그거 그니까 그게 교과서에 나온 거야.
맞지? 교과서에도 있어. 교과서 게임이야.
아, 바나나 벗겨줘.
헐!
어?
이상.
나, 나,
저 죄송한데 그 초등학생들이 하는 게임인데 누가 그렇게
국민
나 바나나 게임 하고 싶어.
해요? <laughs> 어, 이거 이거 올려놓고 바나나.
<laughs>
아, 벗겨줘.
그래서 아! 벗겨줘! 하면 옆에 이게 하나씩 벗겨.
내 승모 만져볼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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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음, 승모 여기 어, 승모 어필.
와, 진짜 지린다.
안돼.
나 이걸로 꼬셔야겠다, 한 명.
괜찮은데? 괜찮은데?
안 꺼셔질 것 같아 그렇게 하면.
<laughs>
나 언니들이랑 술 먹어보고 싶다.
그럼 말이 더 안 통할 거 아니야.
맞아.
어, 어떻게 방송해야 되나?
아니, 어.
얘 말투 존나 웃긴 것 같아, 근데. 말이 안 통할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방송해야 되나? 약간,
내가 하지. 그럼 말이 안 통할 거 아니야.
사장에게 실패를 했다가는 당황할까봐
<laughs>
아니, 약간 일본 건달 같아.
못하겠다.
근데 내가 말투 좀 많이 섞였어. 정체성이 확립될 시기에 이사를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자꾸 막 섞여가지고.
팟빵을 많이 다닌 거야?
어?
팟빵?
음, 아니, 아니.
아니 이사를 많이 다녀.
지역.
아, 진, 아, 아, 아.
대화가 너무 안 되네. 갑자기 뭐 합방이래.
아, 진짜 지역.
뭔 소리야. 어, 이...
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방장 유.
아니, 근데 내가 말귀를 진짜 못 알아듣나 봐. 나 근데 사실 아이큐 두 자리야.
음.
어, 그럴 것 같아.
어, 뭐야, 반응 왜 이래?
<laughs>
<laughs> 그럼 아이큐는 둘 다 몇이야?
세 자리지.
음, 세 자리는 확실해.
음.
<laughs> 좋겠다래.
내가 원래 중학생 때 처음 재봤을 때 구십팔이 나왔거든? 근데 그러고서 고등학교 때 쟀는데 구십육인가 나왔어.
어, 더 떨어졌네?
우미님 힘내세요.
어, 근데 지금 다시 재니까 구십이가 됐어.
나중에 그럼 원숭이 되는 거야?
몰라.
원숭이도 높을 텐데?
우리 집 해리랑 비슷하겠다.
영 아닌. 그게 누군데?
강아지.
아씨.
<laughs> 그래, 어쩐지 아까부터 마운팅을 그렇게 하더라니.
잘 먹는다. 유후 언니가 약간 겁나 깨작대면서 사람 짜증나게 밥 먹는 스타일일 줄 알았거든?
<laughs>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음.
특히나 피자 같은 경우에는 도우만 맨날 남겨놓고 여기 버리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
음.
아.
나 원래 그래.
손잡이라면서.
면 아이큐도
어, 그럴 것 같더라고.
<laughs>
떨어지니까요.
뭔가 이게 턱에 닦고 말해. 오늘 오기 전에 언니네
전력 가는구나.
어.
시청자들이 언니가 자꾸 뭘 흘리니까 꼭 챙겨줘야 된대.
음.
그래서 아니 무슨 사람을 신으로 하냐고.
아.
<laughs> 어, 너가 하고 싶은 말 지금 돌려 말하는 거 아니지?
구십육 년 구십육 년생인데 뭘 챙겨주냐고 턱받이가 필요하냐고 이랬는데 진짜 그러는구나.
재밌어요.
아, 익명이 삼천 원.
좀.
와, 이게 뭐야?
야, 뭐야?
놈 아니야?
야, 뭐야?
같아.
우리 근데 귀엽다.
저게?
별로 안 귀여운데요? 뭐야?
와, 이거 신기하다.
나 저 사람들 존나 잘 따라다니까. 오십만 유튜버 유후!
<laughs> 어.
어메!
너무 음지다.
어, 어디다 대고 나보고 음지라는 거예요.
세진아 생일 잊어먹어서 미안해. 세진아 생일 잊어.
<laughs> 뭐야? 아까 그거?
세진아 생일 잊어먹어서 미안해.
저 반쯤 너 옷 너무 킹받는데요?
어차피 쟤네가 신청곡 받아가지고 삽입하는 거 알아? 아니 삽입이래 씨발.
어? 뭐라고요? 아니 뭘 저런 걸 해.
너무 잘했다.
아이! 이걸 가져오냐.
근데 저거 혼자 한 거예요, 분장?
엄마랑. 이야.
<laughs>
엄청 크긴 해.
구미가 음식의 칠십 퍼센트를 먹고 나머지 분들이 삼십 퍼센트를 먹는 분아.
아니, 나 근데 많이 안 먹었어.
스파게티를 혼자 작살내고 계신데 뭘.
아, <laughs> 아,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피자 한 조각도 안 먹었어.
쿠비님은 왜 안 보여줘?
피자 안 먹었다고?
진짜?
어.
왜 안 먹어?
나 배불러. 샐러드 먹어가지고. 아씨, 반응. <laughs> 아니, 관리는 아니고 원래 말라서?
관리하나? 어?
응.
어.
음, 너 몸무게 몇이야?
응. 안 돼. 그건 언니가 나를 봤을 때 몇 킬로 같은데?
오십칠이요.
너한테 안 물어봤어요.
한 사십구? 아니야?
다섯
진짜요?
응.
구미가 먹을 황당하다고 해서 인간기지는 말이야.
아니요, 나, 나,
갑자기 뭐를.
아니, 별로 안 쪘는데?
아니요, 나 언니 팔뚝이랑 달라.
아, <laughs> 맞네.
안에 유가 말랐어. 어, 잠깐만.
나,
<laughs>
와, 쫀다.
어.
아니, 나,
야, 너, 너 거에 내 승모 합치면 진짜 로니코만 되겠다.
<laughs>
진짜로.
어, 그냥 예쁘기 미션.
에?
이게 뭐야?
그니까.
왜?
음.
약간 우리 둘이 뭔가 그림체가 비슷하지 않아? 이렇게 좀 다르게 생긴.
신방장만 성공.
근데 나는 셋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
음.
어.
나는 어떻게 생겼는데?
망둥어. 그러니까 뭔가 유후는 좀 청순한 스타일이야. 약간
그럼 난
음.
이쪽은 약간 사람 쪽 말고 만화 쪽.
뭐야? 어, 좋아.
순정 많아?
어, 좋은데?
아니 아니 그냥 카툰. 스폰지밥 쪽 <laughs> 뭐 이런 거.
스펀지밥은 그쪽이시고요, 징징이.
응. 어, 좋았다. 팀 좋았다. 좋았다.
아, 근데 난 솔직히 말하면 쿠빈이 언니를 감스트니아 합방 대기실 같은 데서 처음
아, 맞아.
앞 이분들 다음에 뒷자리에 세우고 섞인 돌아주실 거죠?
만났는데 내가 그때 쿠빈 언니의 그 첫인상은 약간 여성스럽다고 생각했었어.
그렇대.
반전이죠.
물음표 이제 나 올라온다.
<laughs> 아, 왜냐면 제가 그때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맞아. 내가 좀 이렇게 토닥해줬던 것 같은데.
맞아, 옆에서 근데 어,
긴장하지 말라고 괜찮아요 이러면서.
아.
어, 저 말투로 괜찮아요.
유후님, 구미 생일이랑 인생 네컷이 진짜
괜찮아요,
존나 못 알아보이는데?
남는데 식대는 이천만.
쿠빈님. 그냥 하면 돼요, 쿠빈님. 본인은 자 준비 많이 해왔어.
기죽이, 기죽이려고 그랬네.
조명에 잠옷에. 그래서 나보고 괜찮아요, 쿠빈님. 별로 못 웃길 수도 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웃겨드릴게요, 대신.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나 다음인가 그랬어.
기죽이려고 그랬네.
아니, 네.
음.
아, 만원 감사합니다.
야, 너 돈 잘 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다 언니네 돈이라니까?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어.
지금.
누구세요?
<laughs>
내 시청자야?
<laughs> 누구세요?
역시 슈뢰딩거.
아, 이쪽, 이쪽인 거 아니야? 근데 슈뢰딩거가 뭐야?
뭘까 아닐까 약간
처음
아.
아직 열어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야.
뵙겠습니다. 크크.
음, 그러니까 어 나도
아.
이 남잔지 여잔지 모르는 거야.
바지를 까기 전까지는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른다.
음.
그래서 슈뢰딩거.
어?
근데 난 알 것 같긴 해.
어, 우리 방송 끝난 다음에 만져보자.
어?
<laughs> 만져보자.
여기를?
어, 이렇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남자 아니야?
제가 여기서 단 오 분간 <laughs> 단 오,
아씨, 이게 뭔 드립이야?
단 오 분 안에 보여줘.
쿠미님 물티슈 좀 가져다 주세요.
왜요?
아?
또 걸렸어?
아니?
아닌데?
나 아까 올렸어.
이게 뭐야? 아, 점이구나. <laughs>
우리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솟구침이
점이 되게 크다.
다
있어.
아무튼 이거 약간 섹시점이야, 섹시점.
일어나시면 보여주실까봐.
아, 이게 섹시해래.
아, 이게 섹시해?
사람들이 보고 목걸이 뭐냐고 물어본 적 있어.
<laughs>
목걸이, 목걸이 브랜드 뭐예요?
아, 근데 확실히 실물 보니까 화면보다 어,
맞아.
생각보다 목주름이 없.
실물이 훨씬 예쁜데 놀란 거 하나 더 있어.
맞아. 그리고
뭐?
진짜 좀 모자르긴 해.
아, 진짜?
여섯 머리가 제일 뻔이에요.
어, 진짜. 아니, 나는 방송용인 줄 알았거든?
약간 근데 그거
근데 그게 진짜였어.
근데 어디서 모자라다고 느끼는 거야?
오늘 대화가 안 돼.
생각보다 목주름에서 바글바글해요.
약간
<laughs>
아, 이게 나 똑똑하거든?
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 이제, 어, 편, 성견, 아, 선입견, 편견,
세 명이 홍대 가면 서로 속으로 비주얼 꼴찌는 아니라고 생각할 듯 크크크.
선견?
편, 편견과 선입견.
선견지명? 이게 일단 국어가 너무 약해. 대화가 잘 안 돼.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잘 못, 모르겠어. 내가 맞춰야 돼.
뒤에 세 명이 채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삼 분 토크 너무 재밌.
만족하면 안 돼.
아, 맞네. 채널 소개를 안 했어.
아, 우리 소개를 안 했네.
아, 이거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다. 내
<laughs>
어
방송 시청.
잠깐만.
이거?
이거?
<laughs> 내가 그랬어?
<laughs> 예.
아, 미안.
네, 안녕하세요.
안 했나?
무조건 시키.
이거고요. 네.
쿠빈.
저거예요.
<laughs> 합쳐서 이거 저거.
<laughs> 이것저것. <laughs> 많, 많대요, 영도가.
아, 뭐야!
월클 됐다고 우리 이집.
아유.
아, 감사합니다. 근데 십만 원 우리가 방금 받았잖아. 그래서 춤춰야 돼.
아, 좋아. 나 춤 잘 춰.
유후님 거는 좀 열게 해주세요.
에?
유.
그럼 좀 뽀찌 떼줘? 더 해야 된다.
아, 십만 원 감사해요. 스마링, 코모링, 주름링.
주름.
나.
우와! 잘한다.
뭐야, 뭘 흔든 거야? <laughs> 뭘 억지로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약소 좀비가 뭐야?
맞아. 아, 내가 이거 해줄게. 어?
어, 뭐야. 아, 씨, 뭐야.
유후님 목걸이 님한테 빌려주면 안 될까요?
아, 씨, 뭐야, 이거 뭐 하세요? 와.
아! 아!
유후님 아코디언으로 연주 가능한가요?
<laughs>